선분 에이치비 이거. 음, 그리고 호 비씨 뭐 이렇게 된 거예요. 그지? 자, 여기 뭐 길이들이 나와 있겠지? 자, A, B의 지름이 일 파이래요. 이 길이가 일 파이. 자, 그리고 호 비씨가 육 파이래. 여기가 육 파이. 자, 이 원의 중심이 있겠죠. 그지? 그럼 얘는 구가 되겠고, 요것도 구죠. 이해가 되죠? 이렇게? 그러면 요거를 세타라고 한번 해봅시다. 그럼 구 세타는 육 파이가 되네요. 그럼 세타는 삼분의 이 파이가 되겠죠? 요건 삼분의 이 파이야. 자, 그럼 뭐 거의 다 끝난 거죠? 요각이, 요각이 얘가 백이십 도니까 이게 육십 도야. 그지? 그러면 이 대 일 대 루트 삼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특수각은 그대로 이용하면 돼요. 그냥 나올, 나올 때마다. 그럼 얘는 이분의 구 루트 삼이 되겠고, 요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계산하면 돼요? 이분의 구 곱하기 이분의 구 루트 삼 나누기다. 맞죠? 이렇게 되지? 네, 직각삼각형 넓이 더하기 더하기 요 넓이. 요건 둘이 곱하고 나누기 이 하면 되겠네. 그지? 네. 구, 육 파이 나누기다. 이십칠 파이. 답은 이십칠 파이 플러스 팔분의 팔십일 루트 삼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. 그지? 네, 이렇게.